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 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너는 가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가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았노라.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면 그들이 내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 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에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 패물과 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아멘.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부르심을 위대한 순간으로만 기억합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부르심은 한 사람의 모든 것을 흔들고 바꾸는 두려운 사건이기도 합니다. 출애굽기 삼 장은 그런 부르심의 장면입니다. 광야의 한 중년 남성 모세. 그는 과거의 실패로 도망쳐 숨어 살며 양떼를 치는 사십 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의 마음은 오래전 닫혔고 사명의 불꽃은 꺼진 지 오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로 그 순간 그의 인생에 다시 찾아오십니다. 출애굽기 삼 장은 다음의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현현과 모세의 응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세에 대한 사명 선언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 계시와 부르심의 확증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진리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광야에서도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자격 없는 자에게도 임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의 정체성과 사명의 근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이미 준비되어 있고 그분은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현현과 모세의 응답이 있습니다. 미디안 광야는 실패한 자의 땅이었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 떼를 치더니 모세는 지금 미디안 광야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때 애굽의 왕자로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기대를 받았던 자가 이제는 장인의 양떼를 치는 이름 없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스스로도 인생이 실패했다고 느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광야를 택하십니다. 하나님은 광야를 포기의 장소가 아니라 부르심의 자리로 삼으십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아무것도 이룬 것이 없다고 여기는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기 시작하신다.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하나님께서 계셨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의 현현은 보통 장엄한 형상이나 웅장한 기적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떨기나무였습니다. 가시덤불 같은 볼품없고 하찮은 식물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 불이 붙어 있고 그 불은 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우리가 무시했던 평범한 자리, 낮은 자리에 임하십니다. 이 떨기나무는 신약에 이르러 불타는 가시덤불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으로 다시 언급됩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과 낮아지심 그리고 그의 임재의 지속성을 상징합니다. 모세가 가까이 가려 하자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신을 벗는다는 것은 경외와 순복을 상징합니다. 인간의 더러움과 자기 의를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순수하게 나아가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인간의 방식으로 다가갈 수 없습니다. 신을 벗고 자신을 벗고 완전히 비워진 자로 나아갈 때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의 언약을 이어가십니다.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나님은 스스로를 단지 하나님이라 소개하지 않으시고 조상들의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으로 소개하십니다. 이는 지금 모세에게 임한 부르심이 개인적인 사건이 아니라 수백 년을 이어온 언약의 연장선이라는 사실을 알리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결코 갑작스럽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래전부터 준비된 언약의 연속이며 우리는 그 언약의 흐름 위에 서 있는 사람들이다. 하나님의 사명 선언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들으심, 내려오심, 보내심이라는 중요한 세 가지 구속 사역의 단계가 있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의 사명은 하나님의 임재로 완성된다. 하나님의 들으심은 침묵이 아닌 준비의 시간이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하나님은 세 가지 동사로 말씀하십니다. 고통을 보셨고, 부르짖음을 들으셨고, 근심을 아셨다. 이것은 단순한 감정적 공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구속의 주로서 실제로 개입하실 준비가 되었음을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고난의 날은 하나님의 침묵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조용히 준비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내려오심은 인격적이고 구체적인 구속이었습니다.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하나님은 단지 하늘에서 명령만 내리시는 분이 아닙니다. 내려오시는 분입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육신하신 하나님의 전형적 모습입니다. 출애굽기의 구속은 그리스도의 구속을 미리 보여주는 예표적 사건이며 이 장면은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그림자처럼 예비합니다. 그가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자기를 비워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하나님의 구속은 멀리서 명령만 내리는 것이 아니라 고난 가운데로 친히 들어오시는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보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모세는 오랜 세월 광야에서 사람을 피해 살았습니다. 그는 이제 지도자가 되겠다는 열망도 없고 애굽으로 돌아갈 생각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 부르십니다. 모세의 이름은 물에서 건져냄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이 이름대로 그는 이제 다른 사람을 물에서 건져내는 자, 구속의 사명이 있는 자로 세움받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준비되었다고 느끼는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이 되었을 때 부르십니다. 모세의 반응은 내가 누구이기에 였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모세는 과거의 실패로 인해 깊이 눌려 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지도자로서의 자신감도 없고 사명을 감당할 능력도 없다고 느낍니다. 이 질문은 사실 우리 모두의 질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는 늘 자신을 보며 말합니다. 나는 자격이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명은 능력 있는 자를 찾지 않습니다. 순종하는 자를 찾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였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이 한 문장이 바로 사명의 핵심입니다. 모세가 어떤 사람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자격 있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동행의 약속을 받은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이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예수님의 지상명령과 평행을 이룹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의 사명은 결국 하나님의 임재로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라는 약속의 보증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실패했던 장소로 다시 보내십니다. 그러나 그 사명이 성공할 것임을 약속하시며 너희가 이 산에서 나를 섬기리라고 선언하십니다. 모세는 이 말씀을 훗날 기억하게 됩니다. 실제로 출애굽 후 백성과 함께 이 산에 도달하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일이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 성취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우리는 부르심의 그 순간부터 성취의 그날까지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고통을 보시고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근심을 아십니다. 하나님의 구속은 내려오심을 통해 시작됩니다. 우리는 부르심 앞에 내가 누구이기에를 묻지만 하나님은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고 대답하십니다. 하나님은 모세뿐 아니라 오늘 우리를 부르시고 계시며 그 부르심은 실패 이후에도 유효하십니다. 출애굽기 삼 장의 신학적 정점이며 모세의 질문과 하나님의 자기계시 그리고 미래 사역의 확증에 대한 선언이 있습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이름 계시와 부르심의 확증이 있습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고 하신 존재 자체가 능력이신 하나님이십니다. 모세의 두 번째 질문은 그의 이름이 무엇이니이다? 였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그가 너희에게 무엇이라 이름하였느냐 하리니. 모세는 백성들이 자신을 인정하지 않을 것을 염려합니다. 이는 단순한 리더십의 위기라기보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정체성을 입증해야 한다는 부담이 담긴 질문입니다. 모세는 이 질문을 통해 하나님께 권위의 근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분명한 인식이 필요합니다. 오늘날도 사역의 권위는 사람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대답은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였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이것은 히브리어 성경 전체에서 가장 신비롭고 무게 있는 표현 중 하나입니다. 이 표현은 여러 방식으로 번역될 수 있습니다. 나는 나이다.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다. 나는 나로 말미암아 존재하는 자다. 나는 앞으로도 항상 그렇게 있을 자다. 이것은 단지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론적 선언입니다. 인간은 누군가에 의해 존재하지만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십니다. 하나님은 시간에 매이지 않으며 외부 원인에 의해 규정되지 않으며 시작과 끝을 초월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존재 자체이며 우리 존재와 사명의 궁극적 근거는 하나님의 존재 그 자체에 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를 묻기보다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묻는 자가 참된 사역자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여호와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여기서 여호와는 히브리어로 스스로 있는 자와 관련 있는 이름의 표현입니다. 여호와는 존재하다 to be라는 동사에서 파생된 것으로 이해되며 문자적으로는 항상 존재하시는 분이라는 의미를 담습니다. 이는 성경의 하나님이 우상들과 다른 점입니다. 우상들은 인간의 욕망과 환경 속에서 만들어진 대상이지만 여호와는 존재의 본체요, 근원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이름 없는 존재가 아니라 스스로 계시하며 역사 가운데 들어오시는 인격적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하나님은 당신의 이름을 통해 자신을 드러내시되 그 이름은 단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언약의 하나님이라는 정체성을 담고 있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주셨던 언약은 단절되지 않았고 지금 모세에게도 동일하게 계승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기 계시는 개인을 넘어서 언약의 계승 속에 이루어집니다. 우리도 그 언약의 흐름 속에 부름받은 자들입니다. 구체적 사명과 예언적 확신이 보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사명의 전 과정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십니다. 이는 단지 부르심의 확인이 아니라 향후 전개될 역사의 예언적 개요입니다. 장로들과 함께 가라. 이스라엘 장로들을 모으고 공동체적 사명, 혼자가 아닌 함께 가야 할 사역. 바로에게 가라 삼백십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 희생을 드리려 하오니 사흘 길쯤 광야로 가게 하소서. 신앙의 자유 요청. 경배의 회복이 구속의 목적임을 분명히 함. 바로는 완강할 것이다. 삼백십구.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현실적 저항. 하나님의 사명은 반드시 저항을 동반한다. 기적으로 애굽을 치리라. 삼백이십. 나의 기이한 일들을 행할지라. 하나님의 주권적 개입. 그분의 능력으로만 사명은 완수됨. 은혜를 입게 하시리라. 삼만 이천백이십이. 그들이 너희에게 은혜를 입히리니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리라. 하나님의 계획에는 보상과 회복도 포함됨. 그분의 구속은 결코 손해로 끝나지 않음. 출애굽기 삼 장은 단지 과거 한 사람 모세의 부르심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는 오늘 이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부르시는 영적 패턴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모두 모세처럼 불리운 사람입니다. 과거의 실패와 광야의 시절 속에서도, 불붙은 떨기나무처럼 흔들리는 인생 속에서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부른다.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의 정체성과 사명의 근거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스스로 있는 자께 속한 자. 나는 자격이 있는가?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는 약속의 사람. 나는 감당할 수 있는가? 나의 이름이 너의 권위다는 확신의 사람. 이처럼 출애굽기 삼 장은 우리 사역자들에게 특별한 의미들을 상기시켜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 말씀하신 주님, 그 말씀을 들었던 모세처럼 오늘 우리도 그 부르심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실패했고 광야에 숨어 있던 자들이지만 당신은 여전히 우리를 찾으시고 부르십니다. 떨기나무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 우리의 평범한 일상 속에서 임하셔서 당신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우리 삶 전체가 하나님의 사명으로 불타오르게 하소서. 그리고 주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는 약속을 우리의 심장에 새기고 나아가게 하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거룩한 말씀 앞에 저희가 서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육신의 시선을 들어 영원한 하나님의 시선을 따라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 임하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광야 같은 인생길 한가운데서 사람들에게 잊힌 자리에서 심지어 우리 자신조차 사명을 잊고 살아가는 시간 속에 당신은 찾아오시고 말씀하시며 부르십니다. 하나님, 이 놀라운 임재 앞에서 우리는 감히 우리의 신을 벗고 마음의 외투를 벗고 자기의와 경험과 교만을 벗고 당신의 거룩 앞에 조용히 무릎을 꿇습니다. 주님, 이 기도는 형식이 아니라 떨기나무 앞에서 듣는 음성에 대한 응답입니다. 부르시는 하나님 앞에 아멘으로 화답하는 순종의 고백입니다. 말씀하옵소서. 주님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나님, 광야에 머물고 있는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우리의 마음은 미디안의 광야에 머물러 있습니다. 모세가 장인의 양떼를 치던 날처럼 우리는 사람을 피하고 과거를 묻고 사명을 뒤로 미룬 채 묵묵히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한때 품었던 비전과 열정의 불꽃이 꺼져가고 오래된 후회와 실패의 상처만 남았습니다. 그러나 주님, 바로 그 광야의 그늘 속에서도 하나님은 침묵하지 않으셨고 하나님은 멀리 계시지 않았으며 오늘도 떨기나무처럼 불타는 모습으로 우리 삶의 구석구석에 임하고 계셨습니다. 주님, 이제 그 불꽃을 외면하지 않게 하소서. 매일의 일상 속에 담긴 당신의 음성을 무시하지 않게 하소서. 비천한 광야의 흙길을 걷는 중에도 우리의 발걸음을 사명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듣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가 신을 벗고 거룩에 들어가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주님, 우리가 오늘 어디에 서 있든 그곳이 바로 당신의 임재의 땅임을 믿습니다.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광야 같은 이 땅이 하나님의 임재로 거룩하게 변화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우리가 감히 신을 벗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자격을 벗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상처를 벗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체면을 벗게 하옵소서. 우리의 상식과 고집과 경험과 두려움과 죄의 오랜 흔적까지도 벗어 당신의 불타는 거룩 앞에 깨끗한 심령으로 엎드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언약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주님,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영원하며 그 이름은 역사를 관통하며 하나님의 언약은 수백 년이 지나도 결코 잊히지 않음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을 잃고 있는 것 같을 때에도 하나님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을 준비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의 여정을 걷는 것조차 버겁게 느낄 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맺으신 약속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언약을 깨뜨리는 자가 저희였지만 언약을 지키시는 분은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연약함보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크심을 찬양합니다.
주님, 고통을 보시고 내려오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애굽의 압제 속에 신음하던 이스라엘의 고통을 보셨습니다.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셨고 그들의 마음속 탄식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건져내리라. 주님, 이 말씀은 저희에게도 동일하게 선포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공동체의 눈물, 오늘 이 민족의 탄식, 오늘 전 세계에 흘러넘치는 고통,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은 분명히 보셨고 들으셨고 아셨고 내려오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내려오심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육신을 입고 오신 그 성육신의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 가운데 오시어 이 고통의 땅을 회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진정 우리들이 부르심에 응답할 용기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광야에 숨은 자였고 말주변도 없었고 과거의 실패에 눌린 자였지만 하나님은 그를 다시 불러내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리라. 하나님, 우리도 동일하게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과거, 우리의 실력, 우리의 자격을 따지지 않으시고 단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는 약속 하나로 우리를 보내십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는 여전히 두렵습니다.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아 망설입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사람들이 내 말을 듣지 않으면 어쩌나. 이런 연약함을 안고 있는 저희에게 주님은 오늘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그 말씀이 오늘 우리의 가슴에 새겨지게 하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의 능력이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모세가 물었습니다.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 이름이 무엇인지. 당신은 대답하셨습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나는 나다. 나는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자다. 나는 너희 존재의 이유이며 너희 정체성의 뿌리이며 너희 사명의 근거다. 하나님, 그 이름이 오늘 우리에게도 능력이 되게 하소서. 그 이름이 내 삶의 기준이 되게 하소서. 사람의 말보다, 상황보다, 두려움보다 하나님의 이름의 무게를 더 크게 보게 하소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께서 오늘도 나를 부르고 계심을 믿게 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 한가운데로 파송되게 하시옵소서. 주님, 하나님은 모세에게 사명의 경로를 자세히 보여주셨습니다. 가라, 장로들과 함께 바로에게 가라. 애굽은 강팍할 것이나 나는 그를 치리라. 이스라엘은 빈손으로 나오지 않으리라. 하나님, 당신은 계획이 있으십니다. 고난의 시간도 계획 가운데 있으며 저항조차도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과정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다면 우리 또한 세상 한가운데로 나아가야 합니다.
주님, 교회가 세상을 향해 나아가게 하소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고 세속의 궁전 한복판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는 모세가 되게 하소서. 그리고 결국 하나님의 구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게 하소서. 하나님의 백성은 반드시 회복될 것을 믿게 하소서. 하나님은 반드시 영광 받으실 것을 믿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기도를 마치며 우리는 다시 광야 한복판에 서 있는 자신을 봅니다. 떨기나무 불꽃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 부르심을 다시 듣습니다. 내가 너를 부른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 말씀 하나로 충분합니다. 이 언약 하나로 우리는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의 실패를 들고 우리의 연약함을 안고 우리의 두려움 속에 서 있지만 하나님의 불꽃 안에서 우리는 사명의 사람으로 다시 일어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시 이 광야를, 다시 이 백성을, 다시 이 시대를 향해 나아갑니다. 언제나 생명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둘람 형제들 사역 공동체. 아둘람 형제들 사역 공동체의 복음 전도 사역을 위해 자발적인 후원에 동참해 주십시오. 원하시면 누구라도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심부름꾼들이 되실 수 있습니다. 후원은행 계좌는 다음과 같습니다. 신한은행 일일공 삼이구 팔칠구육오경, 기업은행 사일팔 공이팔 오팔일 공일공삼육, 농협 삼오일 일공팔이 칠구공오 삼삼, 카카오뱅크 삼삼삼삼 이오 공이이오일일구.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원하시는 분께는 매월 발행되는 아둘람 사역 공동체 소식지를 보내드립니다. 더보기에 표기된 이메일로 이름, 주소, 연락처를 보내주시면 발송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늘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세요. 샬롬.